오늘 할 게임은 ParanormalHK 홍콩인 것 같아요. 근데 난 이게 약간 불합리함을 느낄 때가 있어. 여러분이 뭐 시작할 때, 게임 시작할 때 유사 쳐주잖아요. 님들은 트하 받아본 적 있어요? 유튜브 애들한테? 이거 약간 불공평하지 않아요? 항상 여러분은 유튜브 친구들한테 인사를 해주는데 유튜브 친구들은 단 한 번도 트위치 친구들에게 트하를 해준 적이 없는걸? 약간 불합리함을 느꼈어 방금. 맨날 일방적으로 인사를 해줬어. 그죠?
대신 나처럼 유튜브에서 생방으로 오는 사람이 생기다니.
아니, 아무튼 인사 아무튼 안 해줬음. 내가 우리 트수들 인사 못 받는 거 억울해가지고 내가.
이 영상 아래 댓글로 트하 해주세요.
맞습니다. 유튜브 여러분 보고 계시면 트하 박아주세요.
암튼
항상 받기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고 가는 게 있어야죠. 우리 트위치 생방송 시청자들이 저한테 그랬어요. 억울하대요. 맨날 인사해주는데 안 해준다고. 아무튼 얘네들이 그랬으니까 지금 보고 계시다면 꼭 트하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우린 유튜브가 100번 인사하는 것보다 나나양이 한 번 안녕해주는 게 좋아.
아니요! 유튜브 여러분 너무하시네요. 항상 유사 받기만 해줘 알고 감사할 줄은 모르고. 저 항상 스스로를 위하는 멋진 스트리머. 아시겠나요? <laughs>
나나양 뭐 트위치에 출마 같은 거 하는 거야. 난 나나양 찍을게.
여러분의 마음을 아는 스트리머 기호 나번 나나양. 암튼 보도록 할게요. 키키.
睇下揾到啲咩？你下關嘅鎖匙啊！嗯，快啲跟我嚟啦！
잘 됐다. 아, 놀래라. 솔직히 쟤 끌려가는 거 하나도 안 무서웠어. 제가 놀래킨 게 얼굴이 무서웠지. 어? 아. 컷신이 나오는갑다. 컷신이 피해서 숨는 게임인가 보다. 딱 보니까 알겠다. 아, 나 이런 거 약한데. 대바대식 게임. 그치? 뭐야? 아, 느려. 달리기가 안 돼. 네, 아니야. 저 아니에요.
좀 멍청하네. 아, 이게 있네. 느낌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누르면. 방금 뭐지? 아, 숨었는데도 나와. 아, 싫어, 진짜. 나 이런 스타일 싫어해. 나 이제 구영준이 추천하는 거 안 해.
將道符貼喺大門度，記住，無論佢講咩嘢都好，都千祈唔好開門啊！快啲開門！開門！開門啊！我出去！開門！快啲同我開門！阿樂，阿樂，咪玩啦！
어?
我知道係你，快啲開門俾我啦！
아, 너였구나. 문 열어줘. 거기 두 명 있어요? 아, 아닌데. 아니야. 문 어떤 일이 있어서 열지 말라 그랬는데. 아, 엄청난 컨트롤로 문을 열고 바로 요거를 누를 거예요? 어, 죽었다. 어?
嘉慧，你見點啊？醒下！之後我同嘉慧就離開。過嘉慧因為驚嚇過度，有陣時行為會變得有啲古怪。
어?
喺 老細嘅安排之下，我哋調離咗外景組。
우리 이제 사귀기 시작했어? 오, 이게 뭐야? 무슨 뜻이야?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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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어디지? 아, 여보세요.
想唔想搵返嘉慧啊？
예, 처음 사귄 여자친구예요.
你到底邊 Q 個啊？
就係你上次喺城寨用嚟拍嘢嗰部呢。但凡俾嗰部錄影機攝過嘅人，都會受到罪。
헉, 그래서 내 친구가 저주받은 거야?
唔信啊，你就去搵下之前影落嘅片，親眼睇下咯。
나도 그럼 찍혔으면 나도 이미 저주를 받은 건가 보네?
又到咗逃出靈界點探靈時間，大家去參觀下。
어? 원래 X가 있었나? 밖에 망치가 있었던 사실을.
너 어떻게 살아서 돌아온 거야? 아니, 일 관둬라. 이거 뭐 억만장자 되냐. 저거 실제여도 결과대로 저거 올리면 주작이라 그래. 아, 제가 나보다 먼저 가는 거 어떡해요? 아! 나도 프리니처럼 멋있는 거 해보기. 하나, 둘, 셋. <laughs> 뒤 보면 안 돼, 뒤 보면 안 돼, 뒤 보면 안 돼. 아니, 제가 나보다 빠른데 어떻게 도망치냐고요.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되네? 따라오지 마라, 진짜. 부탁합니다. 이거 녹슬지 않게 해서 올라가게 만들어야 되나 보네. 파란색 하얀 얼굴, 흰색 파란 환한 얼굴, 빨간색 환한 얼굴, 노란색 빨간 환한 얼굴. 어? 아. 6, 2, 5, 3. 응?
녹대걸 어떻게 하냐고. 제가 침 발라가지고 혓바닥에 파당풍 걸릴까요? 제가 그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이가 없네. 도움 되는 거 하나도 없고 그냥 발음만 놀리는 애랑 막 발음만 놀리는 애 반, 파당풍 발음 놀리는 애 반, 웃는 애 반. 아, 모르겠어. 모르겠다고.
나나양 왜 몰라줘? 파당풍이라고 놀리는 게 전부인데.
나는 여기서 그냥 계속 살 거야. <laughs>
나나양은 여기 살아. 트수들은 갈 거야.
가지마. 이렇게 가서 귀신이 오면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귀신을 피지컬로다가 해볼까? 여기서 이렇게 아!
頂，道門點解會棘實咗㗎？
아니 이거 한 번, 아니 잠깐만, 이거 한 번도 안 누른 거야? 뭐야, 어디서 난 소리야? 어? <laughs> 어? 개인뜻. 와! <laughs> 뭐야? <laughs> 착한 귀신이네. 와! 사람 있어요! 뛰어갔어, 왼쪽으로. 배그의 신이 난 알 수 있지.
누구세요? 어른 집에 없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어른이에요.
Hello，歡迎嚟到逃出靈界點，我係阿琪。
<laughs> 뚱뚱하셨네, 좀. <laughs> 미안해요. 엄마는 내가 치료받았다고 하셨다. 나는 이제 초콜릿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 엄마는 나를 내일 미이안에게 데려갈 거다. 엄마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 <gasps> 우와, 어머니 좋은 분이네. 우리 엄마는 초콜릿 못 먹게 했는데. 여기가 내 천국이야.
어릴 때 초콜릿 못 먹어서 지금 그렇게 먹는 거야.
<laughs> 예전에는 엄마가 용돈으로 나를 제어할 수 있었지만 이제 제가 또 2,000원짜리 초콜릿 정도는 살 수 있는 재력을 가지게 됐거든요. 아무도 날 막지 못하지 이제. 응? 어? 자동차기. 어? <gasps> 나가나 보다. 나 나가나 보다. 나 이제 나간다.
나나양 득음 했겠는걸? 오늘 게임 끝나고 노래 부르면 잘 되겠어.
가? 라판가?
귀에서 뜨거운 물이.
아니 근데 이거 도망 어디 갔니? 가기 싫은데.
방금 비명이 너무 추했어. 크크.
어쩌라고 어쩌라고. 너도 죽을 때 비명 예쁘게 질러라잉. 어, 옆길이 있었구나. 정면을 보고 왼쪽은 못 봤나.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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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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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죠, 아니죠. 아, 게임 무섭게 잘 만들었네.
而家你嗱嗱聲去停車場，我已經 set 好晒噶啦。
아, 진짜? 아,
之後再慢慢同你解釋嗰部 DV 機嘅嘢啦。你隔籬有個測鬼器。
웃기고 있네. 주작. 나 이런 거 안 믿어. 근데 무서우니까 들고 다닌다. 뭐 어쩌라고? 아, 뭐야 이거 차로 치라고? 죽어! 어, 진짜야? 원래? 아, 나 무면허인데 어떡하냐. 나 이거 큰일 났다. 나 이거 못 깬다. 이거 차가 너무 어려운데? 어떡하지? 와! 귀신을 치어 죽였어! 나쁘진 않았어. 중간중간에 좀 참신한 건 있었어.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습니다. 귀신을 차로 치어 죽이라는 게임은 처음 해봐. 공포게임 많이 해봤지만 신선했습니다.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현대 기술의 힘을 보여줬다.